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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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베드워즈고요. 거의 곰피. 어, 뭐야? 설마? 라라라라라라라. 나이스 곰피. 일단 곰피 나는 일단 Infected 감염 모드, 좀비 모드 나왔는데 이것도 해보려고 하려 했는데 이게 좀 여기서는 요거를 못 쓸 것 같아가지고 lucky block 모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Infected 모드가 이제 와 사기여가지고 이게 왜 사기냐, 뭐 사기 모르시는 분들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게 온 거기 때문에 보도록 하죠. 오케이. 인데 분명히 안 들어왔네. 설마 우리 팀에 한 명도 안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아님 그냥 나가거나 위에 있을 때 어, 인데. 안녕하세요. 어? 미, 우. 안 믿는 위치인데. 곰피에 그거를 어디서 얻는지를 모르겠네. 아야, 했다 갔다. 다이아 먹으러 가요. 야, 거대 대왕검. 근데 저거 사거리 그냥 똑같던데. 분신 두 개. 네? 가, 진짜 숨어있는 척. Why is just two people? 야, 왜 우린 두 명이냐 이렇게 같은데. 있네. 일단 저는 요거 노랑 팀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레드 팀이 오는 것 같은데. 오케이. 제너럴 해주면 저는 다이아 제너럴 하면 되거든요. 다이아 제너럴 하러 가겠습니다. 다이아 제너럴 고고싱. 다이아 제너럴 고. 열고 이거 아, 육십 철이네. 어, 잠깐만. 어, 야야야야야. 아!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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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이렇게.
이런. 곰피. 아, 아! 아. <laughs> 침대 없는데 뚫으려고 하네. 아, 일단은 좀 대기 좀 타야겠, 어, 제, 그, 왜 안 가죠? 일단은 철 육십 개 먹고 가는 거야. 일, 일 분 삼십 초쯤이면은 될 것 같으니까. 왜냐면 십오 초에 한 개 나온다 치고, 이제 저희가 이제 가면은 거의 두 개 되죠. 그때 하고 이제 하면 거의 한 일 분 삼십 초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누, 나랑 똑같은 애가 있어. 여기는 팀 십이, 삼, 사, 십오, 십육, 칠, 팔, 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삼, 사, 오, 육, 칠, 이십팔, 구, 십, 십일, 이 개까지 먹어준 다음에 여기 가죠. 일단은 좀 해주고, 저는 옆집 갈 거예요. 어? 요게 몇 개 먹어주고. 이거 있어 방. 어, 팀 제네럴을 지금 업그레이드 하는. 뭐지? 되게 빠른데 의외로. 있나? 나도 네 개? 잠깐만요. 아, 잠깐만. 오케이. 어, 핑 왜 이래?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야, 야, 티엔티 위험해. 야, 점프. 야야야, 레드팀 있는데. 오케이. 다이아 제네럴까지 구매해주고. 육십 개까지? 팔십 개까지는 잠수 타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개면은 갑옷이랑 그거 사고 해도 되긴 한데, 이왕이면은 새로운 거 쓰는 게 낫겠죠? 그리고 나중에 가면은 철이 남아 넘치기 때문에 육십.
육십구, 칠십. 아니다, 그냥 이십 개는 사지 말자. 아닌가? 백 개만 모으자. 양털까지 사서. 백이십 개? 모르겠네. 일단 요거랑 요거랑 오케이. 레드 베이스 오늘 안 되는데. 된다 된다. 오, 오 귀여워. 딴 거는 이제 lucky block 모드에서 아이템이 나오긴 한데 요거는, 아, 요거는 마비시키는 건인데. 그렇나? 네, 어, 칠십. 아, 아니다. 뭐지? 버그인가? 버그 소리 났는데. 요거하고 이걸로 바꿔. 오케이, 골. 가자. 이제 보낼 수가 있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없, 깼다. 어, 런. 오케이, 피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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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이길 수 있는 건데. 요거랑 요거랑 바꾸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이거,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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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을 먹고 들어갈게요. 버리고. 두 번째, 오, 야, 야. 야, 활 아, 야, 피했다. 망했. 아, 겁나 세다. 겁나 센가? 잠깐만, 이거 박, 박인데, 이거. 박이다. 오케이, 다 먹었다. 잠깐만요. 쫓아오죠? 옆으로 가자. 어, 뭐야, 우리 침대 깔렸는데? 망했다. 대포는 필요 없어. 어, 야야야야. 이거 겁나 강하죠.
오면 갔다 갔다 갔다. 이때다 가자. 아, 아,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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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 어쨌든 어떻게 하는 키트인지 알았어. 가자. 백오십까지 갈 수는 있겠다. 팔티가 열여섯 명이나 됐다 해서 봤는데 있더라고. 진짜 신기하네. 자, 오늘 이렇게 베드워즈 해봤고요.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